오늘 우리 중요한 새가족 헌신예배입니다.
今天是非常重要的新家族献身礼拜，
구원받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복음받은 이후를 잘 보셔야 됩니다.
因为得救了，所以要注意查看领受福音之后。
약간 여러분이 이해 안 될 수 있는데 신앙생활 하면서 많은 사람 존중하고 도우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也许稍微不能理解，我们在信仰生活当中，很多人应该尊敬，而且要帮助。
그런데 진짜 응답받기 위해서 사람의 말을 이렇게 잘 들으면 안 됩니다.
但是为为了真正蒙应允，不应该注意听人的话，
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要注意听神的话语，这样才能够蒙应允。
그래야 응답받습니다. 여러분에게 이제 여러 가지 문제 일들이 일어나겠죠.
也许你们会遇到各样的事情，
어, 몇 가지를 알고 들어가야 됩니다.
但是要知道几个，然后要进入。
에, 요한 칼빈이라고 하는 에, 목사가 있었습니다.
有叫约翰加尔文的牧师，
우리 종교개혁 때 최고의 신학자였죠.
是在宗教改革时期最高的 啊神学家。
그 사람, 그 사람이 성경 이거를 다섯 마디로 요약을 했어요.
他把圣经全体用五句话来扼要，
성경 전체를 다섯 마디로 요약을 했다니까요.
把全体圣经用五句话来扼要。
어, 그 중에 첫 번째가 뭔가 하니까 이 사단의 범죄에 꼬임에 넘어간 원죄 빠진 인간은 구원받을 수 없다. 이거죠.
第一个就是被撒旦的诱惑绊倒，现在原罪当中的人是不可能得救的，因为彻底失败了。
완전히 망해버렸다. 그래서 지구상에는 당연히 어려움 올 수밖에 없다.
所以这地球上只能是遇到苦难，那是第一个。
그게 첫 번째 얘기입니다. 근데 아무리 내가 구원받고 싶지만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이 없다.
虽然我想得救，但是没有具备能得救的条件，
그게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那是第二个信息。
여러분 아무리 뭐 돈 많이 갖다 주고 구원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你们拿再多的钱也是不可能得救的，
그래서 하나님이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셔야 되니까 그리스도를 보내기로 약속하신 거예요.
因为神要解决重要的问题，所以应许要差遣基督，
그 믿는 자를 구원하시기로 한 거예요.
然后要拯救信的人。
그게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那是第三个信息。
네 번째로 뭐라고 말했냐?
那第四个说了什么？
이 하나님의 은혜를 막을 사람이 없다.
无人能够阻挡这神的恩惠。
여러분 여기 앉아 그냥 앉은 것처럼 보이지만요, 막을 사람이 없어요.
好像看起来你们只是坐在这里，但是无人能够阻挡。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절대로 앞으로 망하지 않는다.
而且更重要的是，将来绝对不会失败的。
성도는 끝까지 구원받는다.
圣徒直到最后能得救，
하나님의 구원이 바뀌지 않는다.
因为神的救恩不会有变化。
그걸 얘기한 겁니다.
是说了这个，
꼭 기억해야 됩니다.
必须要铭记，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在罗马书八章三十一到三十九节做记录。
그 어떤 능력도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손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任何能力不能把你们在基督的爱里隔绝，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끊을 수 없다.
无论是天上的、地下的，任何一样东西都不能从基督的爱里把我们隔绝。
그러면서 여러분의 에, 과거 상처 이런 거 다 어떡하냐.
然后这里面也有你们的过去，还有伤痕。
그거는 전부 발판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罗马书八章二十六到二十八节，那么这个万事互相会效力，一切都会成为踏板。
그래서 영원히 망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지난 어려움 당했던 거는 싹 다 발판돼요.
不仅永远不可能失败，而且你们过去的所有的苦难都会成为踏板。
구원받은 여러분은 그렇습니다.
得救的你们正是如此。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어릴 때 있었던 일이 있잖아요. 그거 지금도 계속 응답해요.
所以我现在小的时候发生的事情，现在也是临到应验，真的很惊奇。
참 놀라운 일이죠. 그러나 예수 믿고 흔들린다. 그, 그 이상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所以信耶稣以后动摇那是很异常的，没有必要动摇。
근데 뭐 너무 예수 믿으면서도 막 어렵게 하는데 아닙니다. 완전히 여러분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만드십니다.
有些人信了耶稣以后，总是捆锁在困呃困难问题当中，没有必要这样。万事效力，让爱神的人得益处。
심지어 여러분이 기억해야 됩니다.
甚至你们要切记，
실수했는데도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십니다.
犯了失误，神也不会撇弃。
실수를 하란 말이 아니고 실수했는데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셔요.
这不是说我们要去犯失误，而是即使犯了失误，也是神不会撇弃。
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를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因为告白了主是基督，是永生神的儿子。
자, 이 베드로가 실수 크게 세 번 했어요.
这彼得犯了最大的三个失误。
예, 첫 번째 실수가 뭔가 하니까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那第一个过失就是今天读的本文马太福音十七章一到九节。
자, 뭐 새가족이라 잘 모를 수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
因为是新信徒，所以对此有些不知 道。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변화산에 올라가니까 엘리야, 모세, 그리스도가 있은 겁니다.
说信耶稣才能得救，但是到了变化山，发现有以利亚、摩西还有耶稣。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这句话非常重要，
그러니까 모세가 이제 그 모세, 엘리야 이렇게 있으니까 당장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짓겠다.
因为有三三位都在那里，所以立即彼得说：“我要为你们搭三座棚。”
여러분이 하기 쉬운 첫 번째 실수가 뭔가 하니까 아 그냥 뭐 이렇게 다 끝났는데 뭐 대충 여러분이 뭐 비슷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실수하는 거예요.
你们很容易犯的失误是什么呢？因为已经都了结了嘛，所以我们大概就可以吧，就在这里会犯失误。
그래서 목사님들 가운데 뭐 모든 종교는 같은 거 아니냐? 그 응답받는 목사 하나도 없습니다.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所以在牧师当中，有些人主张所有的宗教不都是一样吗？这样的牧师没有一个蒙应允的，最终会变成异常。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필요 없고 오직 그리스도만 남았더라.
摩西也消失，以利亚也消失，而且唯独剩下了耶稣。
이 말이 뭔 말입니까?
这句话到底什么意思？
여러분이 다른 것 이제는 복잡하게 붙잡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 언약만 붙잡으면 승리하게 된다.
不要抓住别的错误的、复杂的，只要唯独抓住耶稣，必定会胜利。
이걸 알려준 겁니다.
是告诉了这个。
자, 두 번째 실수가 뭡니까?
那第二个是过失是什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입니다.
是马太福音二十六章六十九到七十五节，
성경의 구약에 예언되었습니다.
是在旧约圣经里预言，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모든 죄를 사하실 것이다.
基督钉在十字架要赦免所有的罪。
이때였습니다.
正是这个时候，
아니 예언된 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제일 큰 사건 아니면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붙잡혀간 거예요.
照着预言是历史上最大型的一个事件，耶稣真的被逮捕，那会怎么样呢？
자, 어떻게 됩니까? 보세요. 무시무시하죠. 이 사람들이 죄를 덮어 씌워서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만들어서 이제 사형시키는 겁니다.
非常可怕，是把耶稣我故意定他的罪，而且定为政治犯，把要把他钉在十字架上。
이때 베드로가 이게 너무 이제 이상하잖아요. 예수님이 제자인데 그 예수님 멀리 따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这个时候，彼得虽然他是门徒，但是这个状况实在太异常，所以他偷偷的跟着耶稣。
그리고 예수님 막 이제 신문 받고 이제 죽게 되는데 밖에서 이렇게 또 이제 불 쬐고 있은 거예요. 어쩌는가 보는 거죠.
耶稣已经判刑，将要钉十字架，所以他在外面只是在查看耶稣最终会如何。
그때 누가 말한 겁니다.
就在这个时候，有人就说：“
아니 그 저 이 사람도 어, 저, 저 예수 따라다니는 사람이다 이렇게.
哦，这个人也是从前跟过耶稣的。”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냐면 아니 무슨 말을 하냐 이랬어요.
那个时候，呃，彼得怎么回答呢？哎呀，你在说什么呢？
그러니까 아니 당신 분명히 옛날에 어부인데 따라다니지 않았냐 이렇게 하니까 맹세까지 하면서요. 나는 그런 적이 없다라고.
你不是一个渔夫吗？以前跟过耶稣的呀。他就说：“我可以起誓，我从来不认识耶 稣。”
그렇게도 겁이 난 거예요.
这样的程度，他 害怕。
우리 그래 되기 쉽습니다.
我们很容易这样，
심지어 말에 막 저주하면서 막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甚至他一边咒诅耶稣，说我不是跟过他的人。
그때 예수님이 예언한 대로 닭이 세 번 울었다.
这个时候，照着耶稣的预言，鸡叫了三次。
예수님 미리 예언했거든요. 내가 마지막 때에 나를 부인하게 될 건데 그때 닭이 세 번 울고 얘기잖아요. 그것을 또 울리는 거예요.
因为耶稣早已经预言，最后你会否认我三次，那个时候鸡会叫三次的。
이 베드로가 큰 실수를 하고 도망간 겁니다.
耶稣呃，彼得犯了一个很大的过失，然后逃跑，也许会这样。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러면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새 힘을 얻어야 되는데 세 번째 실수가 다시 고기 잡으러 갔어요.
那这样的彼得听到耶稣耶稣复活的消息，应该得到新的力量，但是再一次去捕鱼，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耶稣来找到他，对吧？
그렇죠? 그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问你爱我吗？
어린 양을 먹이라.
要喂养我的小羊。
자, 이렇게 실수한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어린 양을 먹이라.
来找到这样犯失误的彼得，告诉他要喂养我的小羊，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这是你们必须要切记的。
여러분이 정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흑암에서 건지받은 여러분들은 절대로 흑암 가운데 빠지지 아니한다.
因着基督从黑暗中得救的你们，绝对不会陷入在黑暗里失败，必须要切记。
꼭 명심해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이 와도 괜찮다.
无论你们遇到任何的苦难都没有关系，
심지어 여러분이 실수했는데도 망하지 않는다.
甚至你们犯了失误也不会败亡。
엄청난 실수했잖아요.
他犯了非常大的过失，对吧？
그렇죠? 어지간히 여러분 나쁜 짓도 이만큼 나쁜 짓은 안 했을 겁니다, 진짜.
你们犯了再大的过失也，也不能比彼得犯的更大。
이런 데는 얘기예요.
是说了这些。
여러분이 과거가 어렵고 여러분이 살아가다가 연약할 때 있을 수 있습니다.
也许你们过去生活的很艰辛，在生活当中也会变得软弱，
낙심하지 마세요.
但不要灰心，因为有理由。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요, 아까 얘기했죠? 감람산으로 부르신 겁니다.
是耶稣把这彼得叫到橄榄山，
새 언약이 있기 때문에.
因为有新的应许。
자, 감람산으로 부르셔서 뭘 얘기했습니까?
叫到橄榄山说了什么？
부활의 주를 증거했습니다.
见证了复活的主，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이런 나라 멸망받을 것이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미션을 주었어요.
而且告诉将来这些国家都会败亡，所以赐给了他神国的使命。
감람산으로 부르셔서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망할 테니까 살려내라.
叫到橄榄山，告诉他们以色列将会在什么时候败亡，所以要拯救，
여러분을 불러내어서 많은 죽어가는 친척 이웃을 살려내라는 겁니다.
要把你们呼召出来，告诉你们要去拯救很多正在死去的亲属还有家人，
그것도 능력을 주어서 증인되게 하겠다 그랬어요.
而且说要加给能力做证人，
이게 이제 앞으로 여러분을 받을 축복입니다.
这就是将来你们要领受的祝福。
자, 혹시 여러분 몇 가지 생각해야 됩니다.
你们有必要想几个？
아니 신앙생활 하니까 막 갈등이 많단 말이에요.
信仰生活当中有很多的矛盾，对吧？
그렇죠? 속지 마세요.
不要被欺骗。
여러분 가는 곳마다 성령으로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应许凡你们所到的地方，要借着圣灵来工作，必须要铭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질 것이에요.
唯有神的国会成就，只要牢牢抓住这个就够了。
요것만 딱 붙잡았어요. 새가족들 아시겠죠?
新家属也一样，
여러분이 조금만 하면서 기도하고 기다리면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돼 있어요.
只要你们稍微祷告等候的话，神的国必定降临。
그래서 사람 말 듣지 말란 말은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도 이거 안 기다리고요. 딴짓 해고.
所以不要听人的话。这句话的意思是，信仰生活过的时间很长的人也是不等候神的国，而是去做别的，
딴짓도 망하진 않아요. 근데 응답을 못 받아. 그리고 여러분들 속지 마라.
做别做别的也不会败亡，但是不可能蒙应允，所以你们不要被欺骗，因为将来这样的应允不断会到来，知道了吗？
앞으로 이 응답이 계속 올 겁니다. 아시겠죠? 실수한 베드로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리로 부르셨다니까요.
神呼召已经犯失误的彼得，把他叫到橄榄山，还剩下
남아있습니다. 마가다락방으로 부르사 참된 교회의 축복을 주시려고 부르신 겁니다.
为了呼召到马可楼赐给真教会的祝福而呼召。
자, 여러분이 가난 때문에 힘들기도 할 겁니다.
也许你们因为贫穷觉得非常累，
또 우리는 능력이 없잖아요.
而且我们没有能力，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所以告诉我们不要担心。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십삼 절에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바람 같은 불 같은 능력의 역사가 일어났다.
使徒行传二章一到三十三节，因为五旬节已经到了，兴起了像风像火一样的圣灵的工作，必定会发生的。
일어납니다. 바람 같은 불 같은 이 뭡니까?
像风像火一样是指什 么？
아무도 막지 못하는,
是无人能够阻挡，
여러분의 많은 배경 주위에 있는 가족들이 막지 못하고 핍박자가 막지 못하는 역사가 일어난다.
会兴起你们的很多的背景，还有家人和逼迫者无法阻挡的神的工作。
제가 증인입니다.
我是证人，
저는 앞으로 일어날 바람 같은 불 같은 하나님의 능력 역사 우리 교회에 일어날 그 저는 확신하고 있거든요. 기다리십니다.
我确信将来在我们的教会必定会兴起像风像火一样的圣灵的做工。
어리석은 자 되지 마세요.
不要成为愚拙的人，
이 역사 일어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因为兴起了这个神的做工，所以发生了怎样的事？
여러분 통해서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십이 절에 성전 미문하는 앉은뱅이를 이렇게 세우게 됩니다.
接着你们使徒行传三章一到十二节，让坐在圣殿门门口的瘸腿的能够站起来，这是指什么？
이게 뭔 말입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你们必须要铭记，
여러분이 참된 교회 축복받아서 가짜 교회 다니고 있는 가짜들 많아요. 이들을 살려내는 것이다.
你们要出入真正的教会，要去救活那些出入假教会的信徒，有很多这样的人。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还有使徒行传八章四到八节，
아무도 가지 못한 북한처럼 되어 있는 사마리아를 살리기 위해서 부르신 겁니다.
是为了拯救像北朝鲜一样无人能够进进入的地方撒玛利亚而呼召了各位。
자, 꼭 기억해야 됩니다. 새 가족 여러분에게 남아있는 축복이에요.
必须要切记，这是新信徒身上还留下的祝福。
빨리 과거에서 벗어나라. 과거 상관없다.
快快从过去脱离出来，因为过去与我毫无相关。
여러분은 절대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멸망시키지 않고 놓치지 않는다.
任何状况，神不会让你们败亡，而且不会撇弃你们。
심지어 실수했는데도,
甚至犯了过失，
베드로 실수했잖아요.
彼得彼得明明犯了过失，但是没有关系。
실수했는데도 여러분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이 고백 가진 사람은 흑암이 절대 가까이 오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你们有着主是基督是永生神的儿子的告白，这样的有告白的人，黑暗不能靠近。
이뿐만이 아닙니다.
不仅如此，
여러분에게는 미안하지만 힘이 없이 보이는데 세계복음화가 남아있습니다.
好像看起来毫无力量，但是你们身上还留下世界福音化。
여러분이 감람산에서 굉장한 언약만 붙잡을 뿐만 아니라 참된 교회 능력뿐 또 세계복음화의 힘을 하나님은 준비시킨 겁니다.
你们在橄榄山不仅制定应许，而且赐给了你们真教会的能力，还有世界福音化的能力。
핍박 두려워하지 말라.
不要惧怕逼迫，没有可怕的。
어, 두려워할 게 없어요. 저는 진짜 고민을 한 게 있거든요. 저는.
我真的有一个苦恼。
성경에 염려하지 마라. 염려는 없고 고민이 있어요.
圣经说不要忧虑，所以我是没有忧虑，但是有一个苦恼。
아니 대부분 성도님들을 보면요, 진짜로 염려 안 해야 될 문제 속에 계속 빠져 있는 거예요.
看大部分的圣徒总是卷入在不该忧虑的忧虑当中。
그래서 야 진짜 지금 뭐 아무 문제가 아닌데 빠져갖고 막 하고 고생하고 있어요.
其实真的不成为问题，但是总是卷入在这个忧虑中苦恼。
그, 여러분 세 가지 닮지 마세요.
愿新信徒不要去效法他们，那都是谎言，被欺骗。
아시겠잖아요. 그 거짓말이고 속는 거예요. 진짜 약속 잡으라니까요.
真的要持定应许。
아니 대부분 오래된 신자들이 더 이상해요. 자꾸 막 고민 속에 잡혀 있어요. 그 잡혀 있을 이유가 없어요.
反而是老信徒越捆锁在苦恼当中，没有必要捆锁。
새 가족 확실히 하세요.
新信徒要确实的明白，
아니 어려움한데 말입니까? 아닙니다. 요셉이 노예로 간데 그게 하나님의 나라 임했어요.
遇到了苦难也一样吗？约瑟被卖为奴隶，那里也是神的国降临，对吧？
맞죠? 거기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임했어요.
在那里临到了神的圣灵的工作。
여러분을 부른 이유는 분명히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하시는 축복 주시기 위해서 불렀어요.
呼召各位的理由，分明是为了赐给大家世界福音化的祝福而呼召，安提阿教会的祝福，对吧？
안디옥 교회 축복을. 그렇죠? 걱정하지 마세요. 전 세계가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우상에 다 빠져 있어요.
不必担心，全世界陷入在使徒行传十三章、十六章、十九章的偶像里。
그들을 건져내려고 하나님 여러분 부르셨다고 돼 있어요.
神为了拯救他们而呼召了你们。
잘 나중에 찾아보세요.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장 십일 절, 이십삼 장 로마를 살려내기 위해서 여러분 부르셨다고 돼 있어요.
愿 你们 回去查考一下《使徒行传》十九章二十一节、二十三章十一二十七章二十四节是为了拯救罗马而呼召了各位，是这三个，
세 가지입니다. 이걸 놓고 항상 기도하세요.
要拿着这个常常祷告。
자, 지금부터 어떻게 합니까?
从现在起该怎样做？
이걸 놓고 계속 기도하세요.
拿着这个要持续祷告。
여러분에게 누가 다 시험을 갖다 줄 겁니다.
也许有人给你们带来试探，知道了吗？
알겠죠? 속지 마세요.
不要被欺骗。
또 누가 와서 말하죠. 막 이상한 소리만 해줄 겁니다. 듣지 마세요.
有人对你说很多异常的话，也不要去听。
여러분들은 막, 아, 교회 오래 다니는 사람들 막, 어, 중직자들이나 뭐 교역자 이런 사람들 막 천사 같을 건데, 뭐 조금 보면 여러분 시험 들기 쉬워요. 속지 마세요.
你们认为长时间出入教会的教牧人员还有长老，他们像天使一样才对，但是看到他们不要被欺骗。
자, 앞으로 이거 앞자리에 앉을 때 조심하세요. 이게,
你们坐在前排的时候要小心。
이게 이십 년 됐는데 이십 년 이거 나와바리가 있어요. 이게.
这教会已经有二十年了，那么有二十年这个呃这个时间的人，新信徒有一个人想坐前排，最后被呃已经占领前排的人给赶出去。
아니, 새신자 한 명이 쫓겨났다니까요. 왜냐?
为什么？
메시지를 잘 들으려고 하는 사람일수록 사실은 앞자리에 옵니다.
想好好听信息的人，他们就坐前排。
그렇죠? 그렇게 이제 이 임마누엘 서울교회 생긴 지 이십 년이거든요.
以马内利教会已经有二十年了，
이십 년을 지나면서 뭔가 싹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那经历了二十年之后，这些呃座位当中也形成了某股一种潮流。
그러면 이제 모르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오면, 모르고 오면 여러분 이렇게 쳐다본다니까, 이렇게요.
第一次来教会的人就坐在前排的话，已经占领了前排的人就开始盯着他看。
그, 조심해야 돼요. 그러면 새신자들은 째려보는 것 같아요, 나를. 이렇게.
那新信徒就认为这人怎么总是瞪着我看呢？
어, 이상한 교회다, 이렇게.
哦，这个教会好怪哟，
참고해야 돼요.
要参考。
그 여러분들이 이제는요, 딱 이 언약 붙잡고 지금부터 항상
你们指定这个应许，从现在开始要常常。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에게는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이걸 이루십니다.
神现在也是赐给了你们应许，所以现今也在成就这应许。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언약이 뭐냐?
神赐给我的应许是什么？
이거를 항상 기도하는 거예요.
要常常拿着这个祷告。
그러면 여러분이 꼭 해야 될 멀리 있는 비전이 보입니다.
那么你们必定看见我必须要去做的，在远处的微 尘。
자, 이 기도를 계속 하면 보여요.
持续做这祷告就能看见。
아, 나는 앞으로 뭐 하도록 이렇게 하나님 보여줍니다.
啊，我将来该做什么，应该怎样走，神让你看见。
이때부터 여러분에게는 여러분만 할 수 있는 꿈이 다 생겨요.
从这个时候起，就会产生只有你们才能做到的梦想。
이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성취되기를 시작합니다.
从这个时候起，神的话语成就在你们身上。
놀라운 일이죠.
是非常奇妙的。
이러면 이 말씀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인생의 아주 작품으로 나오게 돼요.
那这些话语在你们人生当中会成为非常重要的作品，要常常做这个祷告。
이 기도를 계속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 계속 일어나는 일이 뭐냐?
从现在起不要错失，从现在开始继续会发生的是什么？
성삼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역사하십니다.
是圣三位的神在你们身上做工，借着神的话语，借着基督，借着圣灵，
말씀으로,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지금부터요.
从现在起继续。
계속. 그래서 갈등, 가난, 핍박에 속지 마라.
所以不要被矛盾、贫穷和逼 迫欺骗，那应允会持续长久。
그러면 응답이 계속 이루어져 나갑니다. 두 번째입니다.
第二个，
여러분들에게는 하늘의 축복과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내사 천국 배경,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이게 배경입니다.
你们所到的地方有天天国的背景，还有天使的帮助，这就是天国的背景。
아시겠죠? 지금부터.
从现在开始，
지금부터 여러분을 기도할 때 모든 흑암 세력은 무너지는 겁니다.
从现在起，当你们祷告的时候，所有的黑暗的势力必定会倒 塌，把这叫做权柄，知道了吗？
이걸 보고 권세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요약한 겁니다.
这是扼要，
이게 지금부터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这是从现在开始继续会有的。
그러면 겁날 게 있어요, 없어요?
那有没有可怕的呢？
이 언약 붙잡고 계속 기도하면 응답도 하고 와 있어요.
持续持续持定这应许祷告会已经到了应允。
어느 날 여러분을 굉장히 괴롭히던 사람이 또 딱 뒤바뀌어요.
有一天，一直逼迫你们的人会产生变化。
계속 괴롭히면 계속 기도하세요. 어느 날 하나님 불러가 버려요.
如果他一直困扰你的话，你一直祷告，神有 会把他接 走。
아, 죽이지 마. 죽이면 살인이야.
如果你去杀的话，那就是杀人犯了，对不对？
그렇죠? 사람 죽이면 안 된다니까. 그러면 살인범 되는데.
我们不应该去杀害人，那么就会成为杀人犯呢。
하나님이 불러가 버려. 그건 소천이야.
那神把他接走的话，叫升天就很容 易了。
그래서 계속 기도하라.
所以要继续祷告，没有什么可担心的。
걱정될 게 없어요. 아시겠죠? 자, 전국에 있는 전도자 여러분, 우리 새가족 여러분 기억하세요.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全国和世界的新家属还有传道者要记住，这三个现在也在发生，
이게 계속 역사 일어나는 겁니다.
而而且这个持续在兴起神的做工，是领受福音之后，
복음 받은 이후로. 그러면 응답이 계속 쌓여가요.
那应允不断的会积累，对不对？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어느 날 하나님께서요, 이 교회로 가보면 하나님의 나라 톡 이루어져.
那有一天去了现场，发现神的国已经临到，因为这是神的应许。
이게 약속인 게 이루어진다. 가보니까요, 능력이 나타나.
去了之后发现显明能力，
그러니까 세계복음화 문이 딱 열려요.
所以打开了世界福音化的门，
절대 놓치지 마세요.
绝对不要错失。
이상하게 오래된 교인들이요, 요거 싹 놓쳐버리고 가치 없는 걸 또 붙잡고 있어요.
反而那些时间长的信徒 丢弃了这个，抓住了没有价值的，真的好怪。
그거 참 희한한 일이죠. 그 성령의 역사일까요? 마귀 역사일까요?
那是圣灵的工作还是魔鬼的攻击？
나도 알 수가 없어.
我也不能分辨。
<laughs> 아니, 이 축복은 쏙 내버려버리고 아무 가치도 없는 감정 이런 거 있잖아요.
把这些祝福全部撇弃，然后抓住毫无价值的什么感情。
이야, 이 내 밑에서요, 메시지 한번 안 놓치고 이십오 년 훈련받은 사람이 자리 싸움 하더라고요.
在我底下二十五年一次信息也没有落过的人，却争地位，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무 가치도 없는 자리 생기면 하고 안 생기면 안 하고 그런 거지 뭐 그렇게 그죠.
我就无法理解。有地位给他就做，没有地位也可以做事工，但是却争地位。
그럼 앞으로 신앙생활 할 때요, 여러분이 막 자리 생각하면서 자리 하나님 주시면 은혜라고 생각하고 하면 돼요.
将来你们过信仰生活，如果有人给你一个职分和地位的话，因为这是神的恩典，然后去侍奉就可以。
없어도 이 능력 축복 그대로 누리고요.
没有这个地位，也是能够照样享受这个祝福和能 力，只要这样就够了。
그러면 됩니다. 여러분 때문에 반드시 가문 세계 살리는 일 일어날 겁니다.
因着你们必定会发生拯救家门和世界的神的工 作。
새가족 여러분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主的名，祝愿新家族各位能够得胜。祷告，神啊，感谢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새가족 헌신 예배로 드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感谢今天也能够献上新家族献身礼拜。
모든 성도님에게 이 축복을 하나님이 내려주옵소서.
愿神加给所有的新信徒这样的祝福，
우리 새 가족들이 흔들리지 않고 세계복음화 대열에 서게 해 주옵소서.
让新信徒不至于动摇，能够站在世界文化的队列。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主耶稣基督的名祷告，阿们。
아멘.